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종목은 ticker IONQ, 즉 아이온큐입니다. 이 기업은 양자 컴퓨팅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상용 접근성과 응용 소프트웨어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주가는 약 79달러 수준이며 배당은 지급하지 않고 있습니다. 아이온큐의 투자 관점은 기술적 강점과 관련 특허 인수를 통한 성장 잠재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양자 컴퓨팅을 통해 암호해독, 최적화, 신약 개발 등에서 굉장한 영향이 기대되지만 아직 상용화와 수익화 시점은 불확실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큽니다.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약 58달러 전후이며 추정치 범위는 최저 30달러에서 최고 100달러까지 내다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부 애널리스트는 매수 의견을 유지하지만 평균 목표가를 기준으로 보면 현재 주가 대비 하락 여지가 있다는 것이 애널리스트들의 컨센서스입니다.